오늘 말씀은 이사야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키워드는 쇠잔해 가는 꽃, 듣기 싫은 말, 듣는 수고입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쇠잔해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리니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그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 쇠잔해 가는 꽃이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서 먹으리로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 실수하나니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곳이 없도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저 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하는도다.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아멘. 이사야 이십팔 장에서부터 화 있을진저로 시작하는 여러 가지 시들이 나옵니다. 이 부분부터 역사적인 배경은 히스기야 때를 주로 초점에 두고 있습니다. 먼저 에브라임에 대한 화를 얘기합니다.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앞에서 이방 나라들을 향한 심판 선고를 듣는 대상이 유다였는데 이사야 이십팔 장 십사 절을 보면 북이스라엘을 향한 화 역시도 유다에게 들려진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에게 내려진 화가 유다에게 어떤 의미를 주기 때문일까요? 북이스라엘의 잘못이 유다에게 주는 시사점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에브라임은 풍요를 즐기며 취해 있었고 교만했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교만한 면류관을 던져 버리실 것입니다. 그들의 면류관은 짓밟힐 것입니다. 사 절에서와 같이 그들은 아주 탐스럽게 익어 수확을 앞두고 있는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을 것입니다. 그 탐스러움이 그들에게 재앙이 됩니다. 에브라임이 가진 탐스러움을 보고 침략자들이 그 땅을 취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자랑하던 면류관이 멸망의 화근이 됩니다. 한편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들에게는 다른 화관을 주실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분 자신을 남은 자들을 위해 면류관으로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이들이 사모해야 할 면류관입니다. 그 외 모든 자랑은 모두 헛됩니다. 그러나 참된 면류관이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한 힘이 되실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의 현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에브라임 사람들에 가까웠습니다. 그들은 취하여 좌우로 휘청거리고 비틀거리는 것과 같습니다. 칠 절에서 팔 절에 그러한 현실이 언급됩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잘못을 고발하는 선지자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구 절입니다. 누가 누구를 가르치는가? 누구에게 감히 도를 전하고 깨닫게 하는가? 제사장과 선지자들인 자신들에게 하는 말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말입니다. 자신들이 전문가라는 말이죠. 자존심이 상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가서 저때 나이나 가르치라고 조롱합니다. 그렇게 듣지 않고 불순종하는 백성들은 다른 방언으로 말씀하는 것을 듣게 될 것입니다. 이방 나라에 사로잡혀가서 정말로 이방 나라의 말로 이래라 저래라 하는 말을 듣고 살게 될 것입니다. 외국인이 더듬더듬 말하는 것처럼 그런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저때 나이나 가르치라고 했던 사람들은 십삼 절과 같이 어린아이의 말장난같이 그런 말들을 듣게 될 것입니다. 누구나 듣기 싫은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듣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은 결국 들어야 할 말입니다. 듣기 싫지만 피할 수 없는 말입니다. 듣기 싫어도 들어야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는 죄악된 본성과 싸워야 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머지않아 에브라임의 말씀을 듣지 않고 계속해서 거부하면서 이르게 되는 결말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반면교사를 삼아 돌이켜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역시 실패합니다.
우리가 철들기까지 부모님의 말씀을 잔소리로 듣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은 생각처럼 잘 되지 않습니다. 이해하기까지 그리고 공감하기까지 또 순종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고 수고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씀을 들으십시오. 믿음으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새로운 삶이 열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집스러운 우리 마음에 믿음을 주시고 구원의 은혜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매일의 삶 속에서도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순종하며 하나님 역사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